짤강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현석입니다.
저는 김엔젤라입니다. 이번 주에는 또 어떠한 핫 이슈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을까요?
네. 자, 할리우드에서 좀 비보가 날라왔습니다.
음.
뭐 조금 된 소식이긴 하지만 그 최근에 자, 정말 셀럽 커플의 대표적인 얼굴이죠. 브래드 피트하고 안젤리나 졸리가 안타깝게도 그렇죠.
브랜젤리나 커플이죠. 음.
안타깝게도 결별 선언, 이혼 하기로 했다라는 소식.
맞아요. 그리고 이혼을 한 거는 뭐 하는 건데 이게 그 아들을 폭행했다, 뭐 아니다, 브래드 피트가 굉장히 술 취했었다, 여러 가지 잡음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하게 한 번의 뉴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도 계속 뒷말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아, 안타까워요. 음, 그렇죠. 아니, 음, 계속해서 어, 회자가 되고 있어요. 네, 지금도. 그러니까 이게 오랜 기간 또 셀럽 커플로 이제 살다가 결혼을 또 최근에 했어요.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최근에 결혼했는데 이제 파경을 맞은 이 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커플에 대한 이야기.
아니, 두 커플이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좋은 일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엄청 많이 했어요. 유엔 뭐 기구랑 다니면서 난민 구호도 하고 그랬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아쉽네요.
저희 나름대로는. 네. 결혼 언제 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훅 들어오시면 제가 너무 당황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혼 결혼 얘기 나오니까 여쭤본 거예요.
아, 됐어요.
네.
우리 짤강 파트너 break up 합시다.
네.
Break up 할래요.
자, 그런 결별 선언하다라는 표현이 오늘 나옵니다. 자, 저희가요.
Break up 하겠습니다.
가만히 좀 우리 대화를 해볼게요. 자, 들어보세요. You know, I heard Brad Pitt and Angelina Jolie are breaking up.
You've got to be kidding me.
Look, it's all over the internet.
I can't believe they're getting divorced.
I know, it's such a pity.
Yeah, they were a great couple.
자, 오늘은요, 좀 안타까운 소식이기에 이게 좀 두 사람이 결별선을 하다, 뭐 파경을 맞다, 이혼하다, 아, 너무 안 됐다, 안타깝다, 이런 표현들이 좀 많네요.
맞아요. 이게 꼭 브래드 피트와 앤젤리나 졸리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연예계에도 사실 안 좋지만 빈번한 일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일 생겼을 때 또 이런 표현들 써서 대화 나눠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아까 우리 안젤라 선생님이 저랑 또 이렇게 어? 갈라서겠다 막 이런 식으로 장난치셨는데 거기에 갈라서겠다 표현이 딱 나오네요. Break up.
어, 근데 좀 약간 breaking up이라 그랬잖아요.
Break up. 음. 음. 자, 이게 지금 이번에 이 사람들이 갈라서고 있다, 갈라설 것이다.
음, ing.
그래서 어, 두 사람이 브래드 피트하고 안젤리나 졸리가 are breaking up.
They're breaking up.
Are breaking up. 자, 그러면 break up이 구동사로 갈라서는 거죠.
음흠.
남녀가 사귀다가 깨지는 것도 break up.
음.
그다음에 뭐 결혼 상태에서 이혼이 되는 것도 break up. 아까 파트너로 있다가
<laughs> Break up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헤어지는 것도 break up. Break up. 네.
자, 그럼 이런 표현도 한번 보죠.
음.
이혼을 했다라는 거. 결혼한 커플이 이혼을 할 때 어떻게 표현을 쓸까요?
음, 이혼.
우리는 이혼을 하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음. 네네.
영어에서는 do 동사 쓰지 않고요. Get. 그래서 get divorced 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음. 이 divorce가 이혼이죠.
음흠, divorce.
Divorce. 어, divorce. 그래서 get divorced.
근데 역시나 아까처럼 ing 붙여서 getting divorced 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They are getting divorced. 음. 음, 이혼한다 이럴 때 어, they are getting divorced.
음흠.
결혼하는 거면 they are getting married. They are getting married.
음흠.
결혼하는 건데 they are getting divorced. Divorced. 뒤에 강세 divorced. 안타깝잖아요.
음.
안타깝. 이게 뭐 결코 좋은 소식도 아니고 팬이었던 사람들 입장에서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it's such a pity.
음?
Pity.
Pity가요, 불쌍하다란 뜻 아니에요?
음? 약간 그래요.
그럼 아우, 걔네 불쌍하다 이런 뜻인가요?
예. 그렇죠. 약간 불쌍하다는 얘기인데 it's such a pity라고 하면 스스로 그런 마, 소식을 듣고 마음이 좀 안 좋은 스스로 안타까운 거예요.
이게 비록 pity라든지 경우에 따라서는 such a shame이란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음, 음. 네네.
pity나 shame이 어, 걔네 안 됐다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느낄 때 안타깝다라는 뉘앙스가 더 강해요.
음. 내 마음이 아프니까.
네, 그래서 such a pity 했을 때도 불쌍하다라는 뉘앙스보다는 안 됐다, 마음 아프다라는 뉘앙스라는 거 기억하세요.
예. 음. It's such a pity.
그래서 안 좋은 일이나 안 된 그런 상황을 목격했을 때 such a pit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예. 그렇죠. Such a pity. Such a pity. 누가 아팠다거나 이럴 때.
음흠.
자, 그러면 오늘 이 표현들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보시고요. 물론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관련된 표현들을 여러분이 적재적소에 쓰시면 좋으니까 자, 오늘 대화 내용을 통해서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죠. You know, I heard Brad Pitt and Angelina Jolie are breaking up.
You've got to be kidding me.
Look, it's all over the internet.
I can't believe they're getting divorced.
I know, it's such a pity.
Yeah, they were a great couple.